자, 네, 먼저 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포핸드 그립 그리고 포핸드 스트로크에 대해서 살짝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핸드 그립. 자, Eastern 그립 중에 포핸드 그립 어떻게 잡는 거였죠? 자, 면을, 라켓을 이렇게 세운 다음에 어, 눕히지 않고 세운 상태에서 상대방과 악수하듯이 가볍게 쥡니다. 이때 엄지손가락이 중지와 검지 사이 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편안하게 쥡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포핸드 스트로크. 자, 이 상태에서 공을 위로 튕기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쵸? 지난 시간에 이 상태에서 쭉 요거 먼저 연습을 다시 복습하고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포핸드 그립은 이렇게 잡는 거였어요. Eastern 그립에서. 그쵸? 자, 근데 백핸드 그립은 어떻게 잡느냐면 잘 보세요. 자, 포핸드 그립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 그쵸? 그럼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요 엄지손가락 잘 보세요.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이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여기 보면 넓은 면이 있어요. 넓은 면. 여기 넓은 면이고 여기가 좀 이렇게 대각선으로 있고 그 다음에 좁은 면이 있어. 그러면 넓은 면은 어디 있느냐? 딱 요 라켓을 세웠을 때 이 면 따라서 쭉 보면 여기가 넓은 면이에요. 넓은 면. 어, 자기 라켓 한번 보세요. 자, 넓은 면인데 요 넓은 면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감싸요. 그쵸? 자, 그러면은 이게 백핸드인데 우리가 포핸드 어떻게 잡았어요? 이 상태에서 포핸드는, 자, 포핸드는 딱 이 상태에서 바로 조금 움직여줘야 돼요. 손가락을 백핸드로 이렇게. 이제 이해 가셨죠? 자, 백핸드 이렇게 잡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백핸드를 이용해서 어, 백핸드 스트로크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백핸드 스트로크를 한번 배워보겠는데요. 자, 백핸드 스트로크는 똑같아요. 포핸드 스트로크, 포핸드 스트로크처럼 포핸드 그립을 잡고 이렇게 쳤었죠. 그쵸? 어, 백핸드 스트로크 똑같아요. 백핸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자, 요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백핸드 뒤로 다시 자, 포핸드는 이 면으로 쳤죠. 여기, 여기. 요렇게 해서 요렇게 쳤잖아요. 그죠? 그럼 백핸드는 어디로 쳐야 될까? 이 면이 아니라 뒷면. 뒷면으로 치려면 이렇게 잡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쳐야 돼요. 알겠죠? 뒷면으로. 자, 그래서 자, 뒷면으로 치겠습니다. 뒷면으로. 아시겠죠? 자, 뒷면으로 먼저 한 개 해보겠습니다. 한 개. 포핸드 스트로크랑 똑같아요. 한 개. 자, 공을 먼저 던지세요. 던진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한 개. 자, 이번에는 두 개 해보겠습니다. 성공을 하고 나면 개, 개수를 계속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두 개. 자, 다음 세 개 해보겠습니다. 세 개. 자, 백핸드로 바로 이게 치기 힘든 친구들은 포핸드 스트로크로 먼저 공을 던져서, 아니, 쳐서 올리세요. 그 다음에 계속 백핸드로 치세요. 자, 세 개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은 포핸드로 먼저 친 다음에 백핸드 세 개 치겠습니다. 자, 포핸드로 먼저 친 다음에 자, 백핸드 하나, 둘, 셋. 자, 네 번, 네 개 해보겠습니다. 네 개. 시작. 포핸드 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다섯 개, 다섯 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여섯 개 해보겠습니다. 여섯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요번에는 일곱 개 해보겠습니다. 일곱 개. 준비. 자, 여섯 개 성공한 사람들 일곱 개 해봅시다. 같이 따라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요번에는 선생님이 조금 실수했는데 어, 실수하더라도 계속 연습해서 하면 됩니다. 수행평가 때는 어, 왔다 갔다 해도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자, 여덟 개 해보겠습니다. 여덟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해보겠습니다. 아홉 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 백핸드 스트로크, 포핸드 스트로크 칠 때 어, 지금 선생님은 시범을 짧게 짧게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멀리 멀리 세게 쳐도 돼요. 알, 알겠죠? 어, 멀리 멀리 치세요. 자, 마지막 열 개 해보겠습니다. 열 개. 시작. 포핸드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까지. 자, 백핸드 스트로크는 요렇게 한 개부터 열 개까지 연습을 하세요, 여러분. 알겠죠? 네, 여러분, 어, 이번 시간 뭐 배웠죠? 백핸드 그립과 백핸드 스트로크를 배웠습니다. 그쵸? 자, 여러분들 집에서 이 영상 보고 나서 어, 집에서는 할 수 없으니까 공원이나 아니면 놀이터 같은 데 나가서 어, 자신의 셔틀콕 그리고 라켓을 들고 어, 백핸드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던 포핸드까지 백핸드, 포핸드 다 한 번씩 연습을 해보세요. 알겠죠? 그리고 나서 다음 주에 학교 오면 한번 이제 선생님이 어, 한번 봐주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